계약 시에 미리 건축물 대장상 면적과 실제 면적이 다르다라고 했을 때 계약 자리에 앉아서 건물주한테 질문을 하는 거예요.
네네.
늘렸어요. 등재 안 됐으니까 그냥 쓰시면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임대인이 계시거든요.
네.
여기서 네 하고 그냥 계약을 진행하시면 안 되고요.
그럼 어떻게? 네, 우리가 부동산 거래에 꼭 필요한 서류하면 등기부 등본 이야기를 나눴었는데 세트 세트로 중요한 게 있죠.
네.
바로 뭐죠?
건축물 대장.
네, 건축물 대장. 아, 목소리에 힘이 확 들어가.
아니 너무 필요하기 때문에 꼭 세트로 얘네들은 그냥 따라다녀야 돼 항상.
네, 네. 아, 그래요?
네.
저는 이 건축물 대장은 그러니까 뭐 등기부 등본과는 다르게 굉장히 잘 모르겠어.
네.
어, 그래서 오늘 이거 좀 꼼꼼히 짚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네. 네, 네.
네, 네.
굉장히 중요한 서류인데요.
네. 음.
우리가 이제 상가든 뭐 집이든 계약을 할 때 부동산 거래 시 등기부 등본 뗄 때 항상 세트로 꼭 이제 건축물 대장을 떼거든요.
네.
건축물 대장에는 등기부 등본에 나와 있는 내용들이 이렇게 중복이 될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떤 거를 자세히 보셔야 되는지 말씀을 드릴 건데요.
네.
일단은 건축물 대장에는 주소, 소유주, 대지면적, 연면적, 건축물의 주용도, 높이, 지역, 층별 용도, 면적 등이 다 자세하게 표시가 돼 있습니다.
음.
우선 등기부 등본과 건축물 대장상 내용이 일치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보기 위해서 세트로 꼭 출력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음.
이게 일치하냐 안 하냐 이걸 왜 봐야 되냐면 부동산 계약 시에 건축물 대장에 그 기재된 내용에 따라서 제한되는 내용들이 되게 많거든요. 어, 제한, 제한이 된다는 얘기는 하지 말아야 될 것들, 이런 내용들이 상당히 많은데 오늘은 그 내용 중에 상가 임대차 계약 시에 건축물 대장상 꼭 확인해야 될 사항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아. 네.
그리고 특히 상가 임대차 계약에서 이제 임차인 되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시설 투자나 이런 것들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이분들이 정말 눈을 부릅뜨고 보셔야 되는 내용이 있는데요.
음.
내가 계약할 그 부동산에 해당 층수의 면적과 실제 현황상 면적이 맞는지 이거를 꼭 확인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내가 해당 층수 면적하고 실제 그 면적을 뭐 어떻게, 어떻게 확인해요?
네. 어, 상가를 보러 가죠.
네.
보러 가면 상가 면적을 육안으로 봤을 때 대략적으로 한 이십 평 정도 돼 보인다.
네.
그 이제 면적을 보고 마음에 들었어. 그러면 건축물 대장을 떼서 계약 시에 이제 어, 확인을 해야 되는데 내가 눈으로 봤을 때는 이십 평이었는데 건축물 대장을 딱 띄워보니까 건축물 대장상에는 한 열세 평으로 표시가 돼 있네요. 그러면 한 일곱 평 정도 차이가 나잖아요.
음. 네.
이럴 경우에는 무단으로 증축을 했다. 위반 건축물이라고 어, 보시면 돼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건축물 대장상 용도에는 뭐 주차장 이렇게 표시가 돼 있는데 실제는 상가로 돼 있는 거예요.
음. 네네. 아, 주차장에? 오.
예, 그러니까 내가 본 상가는 분명히 상가로 이렇게 어, 문도 달려 있고 상가 면적이 딱 돼 있어서 창문도 달려 있고 정상적인 상가였는데 계약을 하려고 딱 보니까 건축물 대장상에 일 층 뭐 면적 몇 평 하고 용도가 주차장 이렇게 딱 돼 있네요.
음. 음.
그럴 경우에는 이건 백 퍼센트 이제 불법 용도 변경이거든요. 어, 이럴 때도 위반 건축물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네.
아니, 근데 좀 아까 먼저 뭐 눈으로 육안으로 볼 수 있다는데 저 같은 경우는 육안으로 이게 음, 어, 어느 정도 되는지 모르는데 그걸 어떻게 체크를 해?
네. 몇 평인지.
음, 음.
요즘에 그 실측하는
실측 기계로 직접 하고 그 서류를 음,
이렇게, 이렇게 누르면 가로 세로 눌러서 어, 곱하기 삼 점 삼을 하면 평수가 나오거든요.
그래요?
네. 그리고 어떤 분은 막 손으로 재시는 분이 있어. 아, 이게 일 미터.
그렇게 해서 그 서류랑 맞는지 체크가 어, 대략적으로 어,
<laughs> 대략적으로, 대략적으로. 왜냐면 불법 증축을 할 때는 면적을 뭐, 뭐 삼십 센티미터, 오십 센티미터 이렇게 증축을 하는 게 아니고, 어, 보통 다섯 평 이상, 뭐 열 평 이렇게 증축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육안으로 딱 봐도 어느 정도는 이제 아실 수가 있어요.
좀 크게 이렇게 하는. 음.
그리고 예외적으로 실제는 어, 불법 용도 변경이나 불법 증축을 했는데 아직 적발이 안 돼서 위반 건축물로 표시가 안 된 그런 경우도 있으니까 잘 체크해야 돼요.
음. 그러면 이제 상가 임대차를 좀 계약할 때 건축물 대장에서 우리가 진짜 꼭 확인해야 될 것들 있잖아요.
음.
요걸 좀 한번 다시 짚어주세요.
네. 네네.
네네.
가장 중요한 거는 첫 번째는 위반 건축물이에요. 계약하실 때 등기부등본하고 건축물 대장 세트로 이제 열람을 하실 수 있는데, 건축물 대장 딱 보시면 오른쪽 상단에 노란 바탕에 검정 글씨로 위반 건축물이라고 표시된 건축물 대장이 있어요.
네네. 음. 네, 그냥 상단에 딱 보이네요.
어, 잘 보여요, 아주.
위에. 예. 네네.
노란 바탕에 검정 글씨로 이렇게 표시된 위반 건축물일 경우에는 학원이나 뭐 중개업소 이렇게 허가를 받아야 되는 업종은 허가가 아예 안 납니다.
네네.
그리고 위반 건축물일지라도 허가 대상이 아닌 업종일 경우에 또 입주는 가능하거든요. 이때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임차인이 계약 만기 전에 상가를 내놓을 시에는 계약이 굉장히 어려울 수가 있어요. 나는 허가업종이 아니어서 계약을 하고 들어갔는데 내가 이제 만기 전에 아니면 만기가 됐을 때 이제 이 상가를 그만둘 때 그만둘 때 위반 건축물을 이제 임대를 내놨을 때 허가 업종일 경우에는 허가가 안 나기 때문에 계약이 제한이 되겠죠.
어. 음.
계약 기간을 다 채운 후에 그때도 안 나갈 경우에는 그동안 이 상가에 쏟아부었던 시설비나 권리금 이런 것들을 못 받고 나갈 수 있기 때문에 금전적인 손해도 볼 수 있거든요.
네네. 음.
그래서 핵입지 상권이어서 뭐 계약 확률이 굉장히 높은 상가는 아무래도 그 리스크가 좀 적겠지만 가능한 한 이 위반 건축물일 경우에는 그냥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음. 네.
네.
그래서 건축물 대장 확인이 꼼꼼하게 살펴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진짜.
네. 어, 엄청 중요하죠.
네.
네. 또 두 번째는 계약 시에 건축물 대장상 위반 건축물 표시가 없어서 이제 안심하고 계약을 했는데 입주한 후에 위반 건축물로 적발이 된 사례가 실제로 있었거든요. 예.
어.
이 경우에는 계약 시에 건축물 대장상 하자가 없었을 뿐이지 이미 불법 증축이나 불법 용도 변경이 돼 있어서 계속 사용해 오다가 이제 나중에 적발이 된 사례인데요.
이런 경우 어떻게 그러면?
이럴 경우,
건물주가 이걸 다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이럴 경우에는 이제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계약 시에 미리 건축물 대장상 면적과 실제 면적이 다르다라고 했을 때 계약 자리에 앉아서 건물주한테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어. 네네.
불법 증축 뭐 이런 거 혹시 건물에 하자가 있으신가요? 이렇게 질문을 한번 예의 바르게 해야죠.
어려, 네. 아, 예의 바르게?
어, 계약하려고 이제 왔으니까 좀 기분이 상하면 안 되니까 예의 바르게 한번 물어봐 주는 거야.
네네네. 네네.
어.
그러니까는 좀 위반으로 주인님께서 건축물을 이렇게 좀 이렇게 변경을 하지 않았는지 공손히 여쭤봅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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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사실은 좀 늘렸어요.
네.
늘렸는데 뭐 아직 위반 건축물 이런 거 뭐 등재 안 됐으니까 그냥 쓰시면 돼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임대인이 계시거든요.
네.
여기서 네 하고 그냥 계약을 진행하시면 안 되고요.
그럼 어떻게? 난 그 이걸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 나 여기 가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 네, 그렇죠. 계약 이제 하고 싶잖아.
어. 네.
그럴 때는 이제 계약서 특약사항에다가 어떤 내용을 써야 되냐면 향후 위반 건축물 적발 시에 임차인에게 어떠한 피해도 주지 않는다는 그 내용을 계약서 특약사항에다 적으시면 됩니다.
음. 적발. 아.
네.
그럼 미리 체크하지 못하고 계약했을 때, 이럴 때 그 뭐 벌금 이런 거 맞을 거 아니야.
네, 네. 네. 벌금은 누가 내냐면 임대인, 집주인이 내요.
임대인, 집주인.
집주인이 내는데 집주인들이 제가 말씀드렸듯이 정말 적게는 몇십만 원에서 백만 원, 수백만 원에 이르는 이행강제금이 나올 수도 있거든요.
음.
이럴 경우에 임대인 굉장히 부담스러워요. 그래서 이 원상 복구를 위해서 임차인한테 퇴거를 요구해요.
음.
시설비가 이제 많이 들어간 임차인이라는 경우는 계속 임차를 요구를 해야 되는데 임대인이 이제 나가달라고 하고 이행강제금 이렇게 많이 부과되다 보니까 부담스럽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정말 이 손해를 감수하고 나올 수밖에 없는 계약 시에 미리 짚지 못했기 때문에 임대인한테 가서 하소연도 하고 그때 당시에 계약을 진행했던 그 중개업자 거기에 가서도 이제 뭐 읍소를 했지만 계약 당시에 아무 하자 없었기 때문에 난 어떻게 책임을 져줄 수 없다.
음. 음.
이래서 결국에는 이제 법적 분쟁까지 가려고 했지만 아, 그냥 손해를 감수하는 쪽으로 마무리가 진 그런 상황도 있었어요.
건축물 대장 정말 꼼꼼히 잘 살펴보는 것만으로도 소중한 나의 자산을 지키는 일이고요.
네. 네.
다시 한번 계약하실 때 이런 부분들을 잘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